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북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대엽입니다.
장원?
승현.
세은입니다.
수민?
상민입니다.
안녕.
근데 저희 여기 왜 왔죠?
아, 저희가 그 충북대학교 학생들을 대표해서 재밌는 밸런스 게임을 해보고 싶어서 이 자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는 후자하겠습니다.
후자요?
네.
저는 완전 전자. 아니, 근데 보통 썸녀를 만나거나 썸녀를 만날 때 약간 제가 꾸미고 좀 예쁜 모습으로 보여주고 싶지, 약간 어, 꾀죄죄한 모습으로 막 학식 퍼먹고 있는데 약간 좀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교수님 마주치기.
저도 교수님 마주치기. 음,
전 꼬질한 상태로 썸남 썸녀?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제 이미지 관리가 더 중요해가지고.
근데 밥을 먹으러 가는 동안에도 꾸미고 싶나요?
어, 네, 저는 어, 저, 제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정돈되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아니, 그리고 학교 가는 길에 전공 교수님 마주치는 거 좋지 않아요?
음,
그냥 가기 전에, 아, 저 이런 식으로 가고 있고 하면서 이제 교수님한테 한 번 더 저에 대해서 눈도장을 딱 찍는 거죠.
전 그리고 교수님이랑 떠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도 교수님이랑 대화하면서 막, 아, 교수님 식사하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희는 교수님 마주치기.
교수님, 승현 씨 뭐예요?
저는 발표인데 싸운 상태.
어, 저도,
왜냐면 그쵸?
네.
왜냐면 어차피 그냥 발표는 발표만 알아서 딱딱 하고 끝내면 되는데 전날 싸우고 같이 공부를 한다? 그러면 그냥 그 적막이 너무 싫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쨌든 감정 소모가 되게 많은 상태에서 뭔가 되게 공부가 안 될 것 같아요. 머릿속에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냥 싫어요.
싫다고요?
네.
<laughs> 뭐, 뭐가 싫어요?
아니, 그냥 싸우고 밤에 공부하는 게 싫어요. 그냥.
아, 마주치기 싫다고요?
마주치기 싫어요. 네네네.
아, 이거 좀 상처인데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아니, 아니, 뭐 이렇게 풀고 싶거나 그 사람의 그 감정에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공부에 지장이 가서 그래서 싫은 거거든요.
그것까지 세세하게 신경 쓰는 게 쉽- 힘들지 않나.
혹시 T신가요?
네.
저는 우주공강 후에 휴강 문자.
저는 오전에 학교 도착 전에 휴강 문자. 네,
근데 이건 아마 첸 씨는 청주에 사니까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사십 분 걸려서 사오십 분 버스를 타고 통학을 하는데 우주공강 때 진짜 할 게 없거든요. 자취도 안 하고 강의실에서 엎드려서 자고 있거나 하고 있는데 다음 수업 기다리려고 우주공강 버텼는데 휴강이면 너무 화날 것 같아서.
저는 전자입니다. 저는 뭔가 길이 확정된 진로가 제 스타일에 맞고 뭔가 좀 안정적이다?
어, 네.
그냥 이 길만 내가 잘 따라가면 뭔가 해낼 수 있는 것들도 많고 그래서 저는 전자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 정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후자인 게 하고 싶은 일 하는 사람들이 좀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아, 맞아요. 저도 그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면은 비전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네. 아, 비전이 생긴다.
네.
아,
저는 완전 후자. 약간 불확실하지만 약간 진짜 진심으로 하고 싶은 활동을 약간 하고 싶어요.
아니, 그럼 반대로 불확실한데 수민 씨가 만약에 래퍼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네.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할 수 있어요. 비트 주세요.
오케이, let's go!
<laughs>
왜?
와, 근데 이거는 질문 자체가 너무 힘든데요? 저 평생 못 고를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건 질문이 이상하잖아요. 충북대학교는 둘 다 할 수 있는데.
에? 진짜요?
아니, 진로취업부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다니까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기설계 글로컬 연수를 지원한다면 충분히 글로컬 경험도 쌓을 수 있답니다.
아, 그러면 이 질문 자체가 완전 그냥 밸런스 붕괴인 질문이었네요.
피디님이 잘못 짠 거 아니에요, 이거는?
피디님, 질문을 재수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럼 저희는 둘 다 고르는 걸로 합시다. 저희 충북대에선 가능하니까 어떻게 충북대 왔는데 하나만 고릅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영상 재밌으셨다고요?
이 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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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간부.